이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월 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달성을 했고, 제가 파이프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제가 브랜딩이 되는 만큼 거기서 들어오는 수익의 크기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그 이상을 달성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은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정말 오랜만에 제 친구를 만났었거든요. 그래서 친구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친구도 퇴사를 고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퇴사를 한 이후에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가 어떻게 그것을 계획을 했고 실행을 해왔는지에 대해서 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어, 우선 현재 저는 월 천만 원 이상 수익을 이제 벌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이제 오기까지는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그것을 했는지 말씀드리면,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도 나중에 퇴사를 할 수 있고 저처럼 일 인 기업가로 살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제가 돈 자랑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저같이 평범한 사람도 이렇게 하면 정말 월 천만 원 정도 벌 수 있다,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우선 저는 직장 생활을 오래 했었는데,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내가 나중에 퇴사를 하면 이것 이것을 해봐야겠다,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일단 직장인이기 때문에 그걸 실행할 수는 없었고, 어, 일단 그것을 하기 위한 연습을 했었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했던 것이 블로그 글쓰기였거든요. 저는 저희가 일 인 기업가로 살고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잘 해야 하는 것이 글쓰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내가 생각하는 대로 글로 표현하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저희가 예전에 어릴 때는 글짓기를 많이 해보잖아요. 그런데 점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직장생활 이렇게 하다 보면 스스로 이렇게 내 생각을 글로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잘 없잖아요. 저도 예전에는 정말 글을 좋아하는 아이였는데, 제가 직장생활 하면서는 거의 업무적인 이런 글쓰기만 했지 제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을 제가 갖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속으로 퇴사를 결심하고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블로그 글쓰기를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이 블로그를 딱 켜게 되면 빈 그 하얀 화면만 보이잖아요. 거기에 내가 어떤 걸 써야 할지 너무 막막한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제 일상적인 글을 적기 시작했거든요. 그 글이 처음에는 한 줄로 끝나다가 그 다음에 두 줄이 되었다가 세 줄이 되었다가 어느 순간 매일매일 쓰다 보니까 한 페이지를 다 채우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매일매일 글을 썼었거든요. 처음에는 제 글을 읽어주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나중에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제 글을 읽어주고 댓글을 달아주는 분이 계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더 열심히 이렇게 글을 썼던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글쓰기를 했던 것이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면서 이렇게 컨텐츠를 짜는데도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저는 글쓰기는 저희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 근간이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렇게 열심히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부동산 투자를 이제 한 것인데요. 저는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어 정말 이렇게 시간을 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매일 새벽 네 시에는 기상을 해서 뭐 최소 두 시간은 내가 부동산 공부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블로그 글을 쓰고 난 다음에는 부동산 공부를 계속 했었거든요. 그렇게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임장을 다니면서 계속 투자도 실행하면서 부동산에 관한 지식을 계속 쌓았었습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퇴사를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정규 강의를 만들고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게 저는 제가 직장 생활 하면서 쌓아왔던 그 부동산 공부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꾸준히 하시는 것도 저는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큰 틀에서 보면 직장에 있을 때는 어 이렇게 글쓰기를 매일 했고 부동산 공부를 매일 했었거든요. 이 두 가지가 저의 수익을 이렇게 실현하는 데 가장 큰 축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퇴사를 해서 본격적으로 제가 파이프라인을 이렇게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가장 먼저 했던 게 제가 부동산 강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제 부동산 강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제가 일 대일로 무료로 멘토링을 많이 해드렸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해서 제가 돈을 받고 강의를 해드린다고 하면 사람들이 이제 신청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무료로 멘토링을 해드린다고 블로그에 공지를 해서 이렇게 사람들을 모아서 한 분 한 분 멘토링 해드렸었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아는 이 정도의 지식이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멘토링을 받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 멘토링을 받고 직접 실행을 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거기서 제가 용기를 얻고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강의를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한 분당 오만 원을 이렇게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다섯 분 정도 모집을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카페에 모여가지고 같이 스터디를 했었어요. 그렇게 시작했던 것이 나중에는 열 명을 모집하고 그 다음에 스무 명을 모집하고 지금 현재는 삼십 명을 모집하게 됐어요. 그렇게 하면서 강의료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높아졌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강의료에서 나오는 수익이 되게 커지는 거예요. 처음부터 제 강의가 또 완벽한 형태는 아니었어요. 조금 조금씩 제가 수정해 가고 거기에 더 첨가를 하면서 지금의 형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내가 가진 지식으로 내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신다면 일단은 지금은 불완전한 형태라도 계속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인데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봤는데 육십오 세 할머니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해서 구독자 오백 명을 모았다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저보다 더 나이가 많은 분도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아, 많은 구독자를 이렇게 점점 모아가고 있는데 저는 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채널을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유튜브 뭐 강의를 들은 적도 없었고 그냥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되는지 알았었거든요. 그렇게 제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일 년이 거의 다 돼 가는데도 구독자 거의 백 명이 안 됐었거든요. 그러다가 제 주변에 유튜브를 잘하는 분들에게 조언을 받고 현재 유튜브에서 이렇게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썸네일을 만드는지 참고를 하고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순간 제가 유-, 구독자 육천 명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유튜브 수익 같은 경우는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야 되고 뭐 조건이 있거든요. 거기에 조건에 부합되다 보니까 이제 매달 수익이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수익이 크진 않는데 그래도 이 점점 제가 구독자가 많아짐에 따라서 수익이 커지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저에게는 큰 파이프라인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전자책인데요. 전자책 같은 경우는 현재 제가 크몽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이 전자책을 만들 당시에도 저는 뭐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을 뿐인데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알려주고 싶다 이 생각으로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전자책도 저희 하나의 파이프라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제 부동산 투자 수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시세 차익형 위주로 투자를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동산을 팔아야지 이제 수익이 나잖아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수익화 시킨 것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수익을 얻은 것도 있고, 최근에는 제가 지식산업센터 같은 수익형 부동산도 투자를 하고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은 월세 수익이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근데 어, 이것은 두 가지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도 어, 월세 수익률이 낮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이런 것들은 매매가 상승이 또 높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시세 차익형을 염두에 둔다면 그런 물건들을 검토해 볼 수가 있는 거고, 나, 나는 그래도 매달 월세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어, 월세 수익률이 더 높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연식이 오래된 것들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물건들을 사게 되면 월세 수익이 좀 더 높으니까 또 좋겠더라고요. 그런 부동산에서 월세 수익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도 저에게는 파이프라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책인데요. 제가 제 첫 책이 이월 칠일에 출간이 되는데 제가 출간 계약을 하게 되니까 선인세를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책을 통해서 수익이 생기게 되었고, 책이 출간되게 되면 거기서 또 일부의 인세가 저에게 돌아오잖아요. 그것도 저의 또 하나의 파이프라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저는 이제 파이프라인을 늘려가고 있거든요. 최근에는 제가 부동산 교육뿐만 아니라 자기 개발에 대한 그런 프로젝트도 했었거든요. 그게 뭐였냐면 이제 새벽 기상 모임이었는데요. 새벽에 같이 일어나서 저와 함께 일곱 가지 미션을 수행을 하는 거였는데 그것도 또 저의 파이프라인이 되더라고요. 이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월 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달성을 했고, 제가 파이프라인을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제가 브랜딩이 되는 만큼 거기서 들어오는 수익의 크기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그 이상을 달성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이제 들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 제가 월 천만 원을 법니다라고 자랑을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저같이 정말 평범한 사람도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어제 친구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거의 십 년 이상을 월급을 받으면서 직장인으로 살았던 사람이고 친구도 그렇게 현재 살고 있거든요. 근데 친구가 어떤 말을 했냐면, 내가 아무리 직장에서 많은 일을 하고 오랜 시간 일을 하더라도 내 월급은 이제 변화가 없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퇴사를 하고 제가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서 일을 하게 되니까 제가 일을 하는 만큼 그만큼 더 큰 수익이 저에게 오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그 수익이 똑같다는 것과 내가 일을 하는 만큼 그 수익이 크게 온다는 게 저는 정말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저희가 일을 할 수 있는 큰 동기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저는 굳이 내, 내가 직장인으로만 계속 살아야 할까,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친구도 지금 퇴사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는 친구에게 적극적으로 퇴사를 권유를 했었거든요. 물론 아무 준비 없이 퇴사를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말을 했냐면, 지금 친구가 퇴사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아직 아무것도 내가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그런 고민을 해봤자 머리만 아프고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결정을 당장 할 것이 아니라 직장을 계속 다니면서 내가 최소 하루에 두 시간이라는 시간을 확보를 해보는 거예요. 그 시간을 이용해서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매일 블로그에 글을 써본다. 그리고 매일 내가 부동산 공부를 한다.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더라도 저는 퇴사에 대한 이제 확실한 그림이 그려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친구 같은 경우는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라는 컨텐츠를 가져갈 수 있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뭐 부동산 투자뿐만 아니라 뭐 주식을 하실 수도 있고 뭐 에스엔에스를 잘할 수도 있고 각자의 그런 잘하는 분야가 다르잖아요. 저는 그걸 하나를 정해서 꾸준히 그 시간을 투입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내 수준이 여기밖에 안 되지만 내가 시간을 투입하는 만큼 저는 그게 비례해서 실력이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활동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이렇게 글을 쓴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그렇게 준비를 해놓으시고 어느 정도 내가 시도를 한 것들이 확실한 게 보인다고 생각하면 저는 과감하게 퇴사를 결정할 수 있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퇴사를 했지만 예전에 제가 정말 직장인으로 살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생각이 잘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고민했던 것만큼 그게 되게 힘든 건 아니었다는 좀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퇴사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것이고, 뭐 퇴사를 해서 내가 어떤 파이프라인을 가져갈까 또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